가끔 외출할 때 스마트폰 배터리가 부족해 당황한 적 있으시죠? 특히 바쁜 일정을 가진 사람은 충전을 잊거나 갑자기 필요한 순간에 배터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은 정말로 스트레스가 됩니다. 외부에서 긴급하게 전화나 메시지를 보내야 할 때 배터리 잔량을 신경 쓰며 불안한 시간을 보내는 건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이 고용량 파워뱅크입니다. 20만 mAh 용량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실제로 사용해보면 외출하기 전 한번 충전만으로도 일주일 내내 모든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120W의 초고속 충전으로 단 몇 분 만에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빠르게 채울 수 있어 업무를 중단할 필요도 없죠. USB Type-C, 마이크로 USB, 라이트닝까지 다양한 입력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이 제품의 사용자들은 이제는 파워뱅크가 없으면 불안하다는 후기를 많이 남겼습니다. 실제로 많은 재구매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여러 소셜미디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블로거들이 추천하는 제품으로 자리 잡으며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이제 배터리 부족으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보세요. 이 고용량 파워뱅크로 삶의 질이 확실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가벼운 마음으로 외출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